자, 그래서 요 그 지금 오븐 예, prototyping tool을 사용해서 여러분들 이제 화면 설계도 하고요. 근데 이제 실행도 가능하고 아까 보셨지만 내가 만든 화면을 다른 사람과 공유도 가능 가능해요. 예, 메일 주소로 이제 실행할 수 있는 그 주소를 어, 전달해 줄 수가 있고 그 주소로 어, 어, 접속을 하면 내가 만든 프로토타입을 어, 다른 분들이 예, 들어와서 어, 홈페이지 반복하듯이 들어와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오븐이라는 prototyping tool을 어떤 사람들이 쓰느냐, 여기 보면 디자이너, 예, 웹 디자이너도 쓰고 그다음 기획자, 음, 기획을 하면 뭔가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화면을 그리고 뭐 수정하고 뭐 그다음에 이제 개발자, 예. 그래서 뭐 요런 이제 prototyping tool은 디자이너나 기획자나 개발자나 예, 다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화면인데 일단은 우리가 요거는 이제 사용을 해 보실라 그러면 어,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쓸만한 prototyping 설계 할 때 요 이제 프로토타입 전용 툴 음, 뭐를 쓰면 되는데 저 파워포인트로 어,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막상 이제 디자인과 개발이 시작 어, 되고 나서 뭐 아차 뭐 잘못 작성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있으면 실제 요즘에는 여기 지금 N screen 환경이라는 게 이게 그 뭐 그 예전에는 데스크탑 컴퓨터 화면 기준으로 사이트를 만들었지만 예, 요즘에는 뭐 태블릿도 있고, 그죠? 노트북도 있고 그다음에 스마트폰도 있고 스마트폰도 화면이 사이즈가 한 개로 딱 정해진 게 아닙니다. 그죠? 어, 뭐 우리 foldable foldable 폰이라고 하죠. 예, 접을 수 있는 폰도 있고. 그러니까 사이즈가 화면 사이즈가 다 다르죠. 근데 그 화면 사이즈가 다 다르지만 실제 이제 화면에 웹사이트를 이제 그 화면에 최적화해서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기능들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막상 디자인하고 나서 자 개발할 때 자 아차했던 요런 거 어, 들이 이제 발생이 되고 이제 요런 이제 요즘처럼 예, 다양한 스크린을 예, 사이즈가 예, 서로 다른 다양한 스크린을 사용하는 이런 이제 인터넷 환경에서 실제 디바이스 환경에 기반한 기획이 필요하다. 어, 그래서 화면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죠? 데스크탑 화면, 뭐 노트북 화면, 태블릿 화면, 스마트폰 화면 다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툴, 자, 뭐 프레젠테이션용으로 이렇게 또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어, 이제 예전 우리 예전에 이제 포- 파워포인트 가지고 이렇게 화면을 만들었을 때는 단순히 화면을 열심히 그렸죠. 어, 다 이제 해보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시안을 메인 시안, 서브 시안을 그냥 아, 이런 화면이 나오는구나 정도만 확인할 수 있었는데, 자, 이건 이제 오븐처럼 이 prototyping tool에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되면 직접 손으로 터치하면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화면이 전환되고 그래서 실제 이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스- 여러분들이 설계한 거를 이제 고객한테 보여주면 고객이 이제 눌러보는 거죠. 예. 여러분들 개발한 것까지, 개발까지는 안 나왔어요. 그냥 prototyping 작업까지만 한 거예요. 화면 설계까지만 해놨지만 눌러서 예, 해당 이제 서브 페이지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걸 이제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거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하는 걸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이제 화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개발의 첫 삽을 뜨기 전 했죠. 이제 개발자잖아요, 우리가. 그죠? 그래서 미리 설계하고 테스트 해볼 수 있다. 실제 그 개발이 들어가기 전에 어, 미리 이제 설계도 해보고 뭔가 잘못된 부분이 없는지 어, 테스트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코드를 직접 만들기 전에, 예, 코드를 만들기 전에 어, 진짜 화면상으로 이렇게 예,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 직접 코드를 짜는 게 편해요. 그런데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죠? 근데 어, 기획과 설계 없이 바로 진행하는 개발. 예, 요거에 이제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그 오븐에 보면 여기 이제 요 백여 가지 유아이 component. 그러니까 요 component라고 했는데 실제 이제 여기서 이제 기능을 많이 제공을 해줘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웹 이제 개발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예, 어, 뭐 아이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예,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대략적인 어떤 화면을 구성, 예, 그런 이제 느낌이 나는, 내가 생각하는 느낌이 나는 그런 화면을 구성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어요. 예. 그래서 뭐 이제 시행착오를 이제 이제 예, 줄일 수가 있다. 그리고 예, 요 이제 특징 나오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파워포인트나 아래한글 해 보셨으면 다 하실 수 있어요. 예, 어려운 거 아닙니다. 워드나. 그래서 손쉬운 페이지 드로잉. 예, 화면에 요런 이제 요소들을 드래그해서 갖다 놓고요. 사이즈 이제 위치 바꿔주고 사이즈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 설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편집도 쉽게 할 수 있고요. 예, 이제 component. 예. 자, 총 백여 개의 유아이 component를 적용한다. 이런 거, 뭐 버튼이라든지, 뭐 슬라이드라든지. 요 component 요거 종류는 파워포인트 우리 이제 어, prototype toolkit 파워포인트 처음에 처음에 받았었던 거, 예, 어, 그게 이제 요런 형태잖아요. 풍선 도움말 같은 것도 있고, 그죠? 버튼도 있고, 예, 요런 거.
그다음에 자, vector icon. Vector icon은 사이즈를 늘렸을 때 어, 이 이미지가 안 깨져요. 아이콘 이미지가 안 깨지는 걸 얘기하죠. Vector icon. 예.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가지고 화면을 설계를 할 때 여기 보시면 육백은 이제 여기 보면 어 이게 지금 뭐 육백 픽셀 되고 태블릿이라고 돼 있는데 뭐 요즘에 이제 스마트폰 뭐 그 정도 되겠죠. 스마트폰, 그다음에 뭐 태블릿 칠백육십팔 픽셀, 뭐 뭐, 뭐 구백칠십팔 픽셀, 뭐 태블릿이나 PC 뭐 이렇게 될 거고 천이백 픽셀 이상. 예. 요즘에 이제 해상도 화면 해상 화면이 이제 큽니다. 그죠? 그리고 해상도 이제 높게 쓰기 때문에 보통 이제 데스크탑용 이제 화면을 여러분들 실제 이제 prototyping 할 때 예, 요걸 쓰시면 되고, 그죠? 예, 일단 우리는 요걸 이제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PC 사이즈, PC 스크린 사이즈, 모바일 화면 사이즈도 할 수가 있고, 예, 화면의 크기를 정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요런 이미지 같은 거 아까 제가 이제 픽사베이 사이트 설명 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픽사베이에서 내가 사이트 만들 때 이용할 이미지들을 다운받아 가지고요, 이 오븐에다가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는 저작권이 없는 픽사베이에서, 예, 픽사베이에 있는 이미지만 하세요. 예, 나중에 어, 여러분 진짜 뭐 유료로 구매해서 써야 될 정도로, 예, 실제 뭐 그런 것들은 어, 회사에 가셔가지고 어, 회사에 보면 유료로 또 쓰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걸 이제 쓰시고요, 그죠? 실제 이제 뭐 디자이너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에 되게 뭐 이렇게 조금 이제 욕심을 내지만 여러분들은 기능적인 부분만 일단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템플릿 동기화, 예, 그 다음에 이제 클릭 한 번으로 모두 변화시키는 뭐, 뭐 그런 기능도 있다. 템플릿 동기화라고 해서 클릭 한 번으로 프로젝트 전체를 예, 어, 바꿀 수가 있다. 예. 그래서 하나만 바꾸면 다른 쪽도, 예, 여기 수십 장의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뭐 상단에 로고가 공통 로고인데 이걸 수십 장 다 바꿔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링크 이동 뭐 설정, 그 다음에 뭐 문장 어, 자동 생성이라고 해서 lorem이라고 보통 하는데 의미 없는 문장들, 예. 예, lorem이라고 하는데 이제 의미 없는 문장을 우리가 일, 이, 삼, 사 뭐 A, B, C, D 이렇게 넣어주는 거를요, 예, 자동으로 해줘요. 예, 우리 예제 만들 때. 그래서 뭐 폰트 호환성, 예, 예, 이건 이제 폰트 본고딕체, 예, 사용하고, 어, 이거는 뭐 그 웹 테스트 모드 진행인데 큐알 또는 유알엘을 통해 가지고 예, PC 스마트 어, 폰, 뭐 스마트 디바이스 이런 데서 이제 동작을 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파일로 내보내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prototyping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제이피지나 피엔지나 피디에프, 예, 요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작업한 것들을 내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 <laughs> 자, 여기 이제 프리가 있고 스탠다드가 이제 있는데 무료 계정이라고 돼 있죠. 근데 어 무료예요. 어 무료고 요거는 여러분들은 이제 이거 사용을 하시면 요거 이제 요거 기본적인 것만 사용하시다가 여기 이제 무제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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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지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파일당 최대 이 메가바이트인데 여기서는 이제 오 메가바이트까지 지원이 되고 이미지도 저장 공간을 처음에 이제 삼십 메가바이트 삼십 개에서 오백 메가바이트 오백 개까지 예, 확장을 시켜줍니다. 쓰다 보면 스탠다드로 바뀌면서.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요 무료 계정 어 프리 예, 요 무료 계정으로 어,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예. 됐습니다. 자, 그러면 회원 가입하실 때는 어, 요 무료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무료 가입 한번 눌러 볼게요. 어, 다른 거 없어요. 여기 이제 보면 그 여러분들 뭐 메일 주소 가지고 계시죠? 여러분들 그 메일 주소 어, 사용하시는 메일 주소, 그 메일 주소 가지고 계시면 예, 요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메일 주소 입력하고 이메일 주소 확인 한 번 더 입력하고. 그래서 요 메일 주소가 아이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메일 주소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유저 이름 나오는데 요거는 어, 여러분들 뭐 실명을 안 넣으셔도 돼요. 어, 닉네임 같은 거 넣으시면 됩니다. 뭐 유저 이름에 뭐 홍길동 뭐 이렇게 안 넣으시고 어 그냥 닉네임 같은 거 있죠. 예, 그런 거 넣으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어, 개인 정보를 그렇게 많이 안 물어봐요. 어, 그래서 요 메일 주소 이렇게 이메일 주소 입력, 이메일 주소 확인 넣으시고 여기는 닉네임, 예, 아무거나 쓸 자 본인 닉네임 하나 넣으시면 돼요. 한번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밀번호죠. 요 이메일 <clears throat> 이메일 주소가 여러분들 이제 접속할 때, 이 오븐 접속할 때 아이디가 되고요. 요 비밀번호는 여러분들이 요거 작성하실 때 자, 여덟 자에서 서른두 자 요 규칙 맞춰 주셔야 돼요. 너무 짧은 거 쓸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영문자, 대문자, 소문자 다 쓰셔야 돼요. 그리고 숫자도 쓰셔야 되고 비밀번호 만들 때 영문자, 대문자, 소문자, 숫자, 그 다음에 이제 특수문자 최소 한 개 이상 넣어가지고 예, 최소 예, 여덟 자 이상의 패스워드로 예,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체크하는 거 있죠. 예, 체크하는 거 체크하시고 뭐 동의합니다 이렇게 다 눌러주세요. 하시고 예, 계정 만들기 하셔가지고 예, 만드신 분은 예, 오븐 어, 오븐 앱 점 아이오죠. 예, 요겁니다. 그죠? 예. 여기서 계정 만드신 분은 예, 요 로그인 한번 해보세요. 자, 시간 좀 드릴 테니까 자, 요거 예. 자, 지금 시간이 예, 우리가 이거를 오랫동안 못 해요. 예, 그래서 자, 오늘만 할 거예요. 오늘 오늘만 제가 기본 기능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혼자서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메일 주소하고 패스워드만 넣으면 되니까 예, 그 또 무료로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회원 가입 일단은 하실 때 기존에 여러분들 인증 같은 거 이제 받으시려 그러면 사용하시는 이메일 쓰셔야 되잖아요. 그죠? 예. 오늘 실습하시려 그러면 이 계정 만드셔야 돼요. 예. 여러분은 프로토타이핑 오늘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 오늘만 할 거예요. 오늘만. 예. 자, 그리고 이력서상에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프로토타이핑 도구, 아, 저는, 어, 네이, 그, 다음 카카오에서 만든, 어, 오 분이 날은 프로토타이핑 도구를 써봤다. 이런 식으로 줄 한 장 정도 들어가는 겁니다. 잘 쓰시면 좋겠죠. 예. 사실 이제 우리 개발할 때는 뭐 굳이 뭐 해봤다 정도만 이제 하면 되는 건데, 예. 자, 회원 일단 가입하시고, 회원 가입 다 되신 분들은, 예, 로그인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 오, 지금 삼십육 분이잖아요. 예, 사십 분까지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 되시겠죠? 예. 자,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 한번 해보주세요. 예, 사십 분까지. 예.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아까 저거 동영상 간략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음, 저하고 같이 따라서 한번 이렇게 제가 저 화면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세부적으로. 어, 드리고, 어, 제가 이제 설명을 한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토타이핑을 직접 이제 해보시는 거예요. 예, 해서 그 결과 이제, 에, 다시 저한테 이제, 어, 어, 작품 만들어 가지고요. 어, 저한테 제출하시면 되겠죠. 자, 회원 가입하시고, 예. 자, 제가 기다, 삼십칠 분이니까 사십 분까지 완료해 주세요. 예.
자, 일 분 정도 남았어요. 자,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 해주세요. 예, 일 분 지금 남았습니다. 제가 사십 분 되면 예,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자, 아직 회원 가입 안 되신 분, 안 되신 분은 손 드세요. 예. 아직 회원 가입 안 되신 분, 로그인하고 회원, 회원 가입하고 로그인 아직 안 되신 분 손 드세요. 다 되셨어요? 예. 자, 그러면은 그 아까 제가 동영상 자료 보여드렸는데 사실 뭐 세세하게는 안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로그인 해서요. 예, 기본적인 그 어, 저하고 같이 따라 하셔도 돼요. 예. 뭐 지금 이제 그 하나 뭐 편집기 기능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따라 하셔도 돼요. 따라 하셔도 되고, 제가 설명할 때 어, 그 이것저것 예, 다 만져볼 거예요. 예, 그래서 만져보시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제대로 이제 아, 내가 아, 뭔가 아, 이거 어떻게 이제 사용하는지 이 정도 느낌이 오겠다, 느낌이 온다, 아, 감을 좀 어느 정도 잡았다 하시면 이제 그 예제를 제가 하나 드리고 실제 이제 프로토타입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라고 이제 예, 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 다 되셨잖아요, 그죠?
자, 일단 지금 한 사십일 분이라서 한 구 분밖에 없는데 어, 그렇더라도 일단 로그인된 화면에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예, 다 로그인 하셨죠? 예, 화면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오븐 들어가면 간단하게 생겼죠? 예, 간단하게 생겼는데 이제 안에 보시면 나의 프로젝트가 있고 나에게 공유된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뭔가 프로젝트 만든 거를, 프로토타입 만든 거를 공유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 거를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프로젝트에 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어, 프로젝트가 없는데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한 시간이 조금 하다가 좀 쉬- 쉬는 시간 또 가, 가져야 되는데 그렇더라도 여기 일단 예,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 눌러요. 예, 누르고 자, 프로젝트 이름은 예, 그 자, 뭘로 할까요? 예, 그 그냥 자, 자, 프로젝트 일이라고 줄게요. 그냥. 예. 예, 이렇게 일 프로젝트 일이라고 주고요. 상세 내용 예, 처음 하는 예, 프로토타이핑 예. 자, 이렇게 이제 뭐 사실 여러분들 어떤 프로젝트 이름이 있으면 이게 이제 어떤 사이트인지 이름 여기 이제 어, 설명 같은 거 넣을 수 있다. 예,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기본 사이즈가 뭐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삼백육십 픽셀 세로 모드, 그다음에 가로 모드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뭐 에이포 용지 세워 세로 세워 놓은 이제 그런 이제 화면, 그다음에 가로 어, 모드가 이제 눕혀 놓은 모- 음, 그런 화면이죠. 그런 것처럼 어, 세워 놓은 삼백육십 픽셀 가로 이렇게, 그다음에 가로 모드는 육백, 예, 여기가 이제 육백사십 픽셀 크기로 잡아주는 거고요. 태블릿도 네, 이제 세로 모드, 가로 모드 해서 육백 픽셀, 뭐 칠백육십팔 픽셀, 어, 피씨가 있는데 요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어, 구백칠십팔 픽셀짜리가 있고 천이백 픽셀 있는데 우리는 천이백 픽셀로 하겠습니다. 예, 천이백 픽셀 누르시고 예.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테스트 유알엘 공유가 있죠. 여기 이제 특정 사용자에게 허용이 있고 로그인이 없, 로그인 없이 보기 허용. 우리가 지금 그냥 테스트 하는 거니까 로그인 하지 않더라도 그냥 볼 수 있도록, 예, 그냥 첫 번째 거 그냥 디폴트로 놔두시고요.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눌러보세요. 예. 예. 빠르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천천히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새로, 새로운 프로젝트. 자, 이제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예, 요거 뭔가, 예, 예, 여기 보면 프로젝트 일, 아까 제가 이제 프로젝트 이름 준 거고요. 여기 이제 설명 준 거. 어, 그 다음에 요게 언제 만들어졌는지 몇 초 전에 만들어졌다라고 설명이 나올 거예요. 예, 요렇게 나와요. 어? 내가 프로젝트 만들어 놓는데 뭔가 작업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예, 이제 요런 모양이 프로젝트를 만들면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실제 작업은 이걸 이제 클릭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 화면이 나오신 분은 이제 여기 보면 프로젝트 일이라는 프로젝트 제목에 마우스 포인터 올리시면 링크 보이시죠? 그죠? 예, 링크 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걸 클릭해 보세요. 클릭. 예. 클릭하니까 예, 이렇게 이제 상단에 메뉴가 나오고 오른쪽에 탭이 이렇게 탭 메뉴가 쭉 나옵니다. 예. 자, 그러면 자, 일단 우리 이제 웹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제목 같은 거 있잖아요. 로고도 있고, 그죠? 예, 간단하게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여기서 요소 부분에 보시면 요소라는 탭이 있고요. 자, 스크롤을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예, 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나옵니다. 보시면 자, 제일 상단에 헤딩, 제목 같은 거 넣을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텍스트, 내용 이제 문장을 입력하는 그런 이제 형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링크, 하이퍼링크 들어보셨죠? 그죠? 우리 클릭했을 때 다른 쪽으로 이제 이동이 되는 거. 그 다음 이제 쉐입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도형도 넣을 수가 있어요. 어, wireframe이라고 해서 이건 거 이런 모양 보셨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X 모양 나오고, 예, 가로선, 세로선 이렇게 어, 작성할 수 있도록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이 나오죠. 예, 버튼, 예, 버튼이 나옵니다. 예, 버튼 종류도 미리 이렇게 했고 버튼 여기 안에 있는 내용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제 상단에 있는 요 제목, 예, 제목을 꼭 눌러가지고 드래그해서요, 한번 이렇게 놔 보세요. 예, 그러면 요 이제 어 그래서 여기 탭 요소에서 내가 원하는 요소를 선택해서 드래그해서 드랍 하시면 요게 이제 요 페이지에 예, 페이지에 천이백 픽셀 가로 천이백 픽셀 요 페이지에 이렇게 이제 딱 삽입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제가 뭐 이름을 어, 내용을 이제 바꾸겠다.
그러면 예, 바깥쪽에 한번 제가 클릭했고요. 예, 더블 클릭 한번 하면 여기 이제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모양이 바뀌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예, 뭘로 할까요? 뭐 대박 쇼핑몰 뭐 이렇게 할까요? 예, 대박 쇼핑몰. 예, 바깥쪽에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텍스트가 딱 들어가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요 밑에 밑에 메뉴를 한번 넣어 볼게요. 메뉴를. 메뉴는 여기 이제 어, 긴 버튼도 있고 그냥 버튼도 있는데 어, 요런 이제 어, 파란색 버튼 한번 써, 사용해 볼게요. 예, 요거 가져와 가지고 이거 하나 딱 놓을게요. 예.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예, 자, 홈 이렇게 하나 만들고 그 드래 요걸 드래그해서 놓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만들어 질 수가 있고 요 사이즈하고 똑같은 거를 하나 더 만들고 싶잖아요. 그러면 예, 요거를 이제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복사본이 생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거 옮길 때 보시면 이제 가로선, 세로선이 자동으로 생기고요. 예, 요걸 다 갖다 붙이면은 탁 자석처럼 딱 갖다 붙어요. 이렇게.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카테고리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갖다 놔도 되고 복사를 하셔도 되고 사이즈도 사실 수정 다 가능합니다. 예. 이거 뭐 고객센터 할까요? 예. 아이고. 자, 혹시나 이게 작성하는데 뭐 잘못 작성했어요. 그러면 이거 클릭하시고 난 다음 delete 키 있죠? 키보드 delete, delete 키 누르시면 지워져요. 예. 그래서 이거 그냥 복사했을 거예요. 예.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예. 그래서 자, 고객센터. 예. 쉽죠? 예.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위치도 바꿀 수 있고 그래요. 지금 쉬는 시간이라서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드린다고요. 이런 거. 예. 설명 드리면 여러분들이 요거 가지고 홈페이지처럼 막 전환도 하고 그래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십 분 쉬고 하겠습니다. 예.